자, 이번 시간에는 그 zip 라이브러리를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zip 라이브러리는 그 zlib의 deflate 알고리즘을 이게 사용한 대표적인 라이브러리인데요. 파일을 압축, 파일을 압축한 형태의 파일 포맷이죠. 확장자가 뭐 zip로 끝나는 그 파일들입니다. 우리가 그 zlib를 윈도우로 porting을 하면서 함께 porting한 그 minizip이라는 라이브러리가 있었는데요. 이 minizip이라는 라이브러리가 바로 zlib를 기반으로 해서 zip 파일을 제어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래서 minizip에 있는 에이피아이를 이용하게 되면 zip 파일을 뭐 생성하거나 생성된 zip 파일을 역으로 풀거나 아니면 zip 파일에 있는 목록을 얻어오거나 하는 여러 가지 기능들의 파일들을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 그 간단한 형태의 그 zip 파일을 생성하는 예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Visual Studio에서 New Project를 선택을 하고 아, 프로젝트 이름을 zip underbar sample 원이라는 이름으로 그 생성을 하겠습니다. 이제 콘솔 어플리케이션이고요. Pre-compile header하고 에스디엘 부분은 체크를 끄고 Finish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파일이 생성되어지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그 기존의 zlib와의 연관성을 짓는 일이죠. 그래서 그 include 경로, 그 다음 라이브러리 경로, 그다음 실제 사용할 라이브러리 이름을 등록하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자, 프로젝트의 Properties 들어가서요. Configuration을 All Configuration으로 변경하고 C 플러스 플러스의 General 들어가서 Additional Include Directory라는 항목에다가 헤더 파일이 있는 경로를 적어줍니다. 자, linker에 들어가서 linker의 General이라는 항목에 들어가서요. lib 파일이, 라이브러리 파일이 있는 경로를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linker의 input에 들어가서 Additional Dependency 쪽에다가 실제 사용할 라이브러리 이름을 적어줍니다.
Release mode와 debug mode의 그 디엘엘 그 라이브러리 파일 이름이 다르죠. 그래서 debug mode로 바꾸고 libzd 점 lib라고 입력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그 기존의 Z 라이브러리와 연관성은 연결이 된 상태이고요. 자, include 파일로 그 압축 zip 관련된 라이브러리의 그 헤더 파일을 추가를 하겠습니다. libz 밑에 zip 점 h라는 파일이 있어요. zip 점 h에는 그 zip 파일을 생성하는 생성에 관련된 그 에이피아이들이 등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unzip 점 h라는 파일에는 압축 파일을 푸는 푸는 데 사용되는 그 에이피아이들이 정의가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번 샘플에서는 압축 파일을 생성을 할 거니까 생성을 할 거니까 z 점 zip 점 h를 추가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그 파일을 읽어들여서 zip 파일에다가 추가하는 형식으로 코딩을 짤 거예요. 따라서 여기에다가 파일을 읽을 때 사용하는 fstreaming이라는 헤더 파일도 추가를 합니다. 자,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그 zip 파일을 생성하는 일이죠. 그래서 zip 파일을 생성하는 명령어가 있는데, 아, zip open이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zip open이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zip open이라는 명령 첫 번째 인자의 생성할 파일의 이름입니다. c 점 zip이라는 이름으로 파일을 생성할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인자는 두 번째 인자를 잠시 알아볼까요? 두 번째 인자를 들어가서 보면은요. 두 번째 그 인자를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게 되면 그 확인해 보게 되면은 이거 append라는 이 그 매개 변수에는 세 개의 값이 들어갈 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append underbar status create라고 해서 그 파일을 청, 그 zip 파일을 생성만, 생성, 새로 생성을 하고 그 생성하는 때 사용하는 그 g append underbar status underbar create라는 매개 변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 create after라는 그 매개 변수가 있어요. 그 append하는 옵션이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뭐 아래 보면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보면은 파일의 마지막에다가 마지막에다가 이제 압축 파일 정보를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압축 파일을 만들고 거기서 이제 압축을 하는 형태입니다. 이게 이게 무슨 파일 마지막에다 왜 파일을 그 zip 파일을 만드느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여러분들 그 zip 파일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그 self self extract라는 게 있어요. 그 zip 파일 자체를 실행 파일도 만들 수가 있죠. 실행 파일을 만들어서 그 실행 파일을 실행하면은 압축 파일, 압축을 푸는 프로그램이 없더라도 자동으로 이렇게 압축을 푸는 그런 걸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압축 파일을 사용해 보면요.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요겁니다. 즉, 이제 압축을 푸는 프로그램을 미리 만듭니다. 미리 만들어 가지고 그 파일의 그 사이즈를 계산을 해서 그 뒤쪽에 오는 데이터들을 읽어들여서 스스로 자기 이, 이 실행 파일 내에 데이터를 같이 결합을 해서 실행 파일이 추가된 데이터를 이렇게 풀 때 사용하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append status add in zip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은 아, 기존의 파일에 그 zip, zip 파일이 있고 그 파일을 연 다음에 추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내용에다 보다시피 이미 존재하는 zip 파일에다가 추가하는 겁니다. 그에 비해서 create after는 파일의 마지막에 기록을 하는 거고요. 약간 다릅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새로운 형태의 zip 파일을 생성하는 데 목적이 있으니까 append status underbar create라는 요 항목을 가져다가 어, 복사해서 넣습니다. 자, 그러면 요 그 zip open이라는 함수가 리턴하는 데이터 타입은 뭐냐면 zip 파일이라는 형태를 이렇게 리턴을 합니다. 이 zip 파일이라는 이 데이터 타입은 void, 그 void 포인터입니다. 포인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포인터가 null이면 정상적으로 연 게 아니죠. 그 생성이 된 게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null이면 만약에 제트에프가 null이다. 그러면 더 이상 뭐 진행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거 do while 구문으로 한번 감쌀 겁니다. 이렇게요. 만약에 정상적으로 생성이 되어졌다고 하면은, 되어졌다고 하면은 이제 그 zip open, zip open에 대해서 이제 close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zip close라는 명령어로 그 zip 파일을 닫습니다. 이 받을 때 보면은 그 첫 번째 인자는 z 파일에 대한 값이 들어가, 두 번째는 global comment라는 말이 들어가죠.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 똑같이 global comment라고 제가 적어주겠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나중에 파일을 그 생성을 해보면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zip 파일이 생성이 된 겁니다. zip 파일이 생성이 된 거예요. zip 파일이 생성이 되면 그 내부에 그 파일 목록을 만들어야 되죠. 압축 목록을 만들어야 돼요. 그때 사용하는 명령어가 뭐냐면은 zip open new file in zip이라는 이런 명령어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내부에 파일 목록을 만드는 겁니다. 어떤 파일을 만들 거냐면은 c 점 제이피지라는 이름의 첫 번째 값은 제트에프가 되겠죠. 첫 번째 제트에프가 되고요. 두 번째 값은 그 목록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c 점 제이피지라는 파일의 목록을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값은 z under file info죠. 그래서 z info underbar file info라고 해서 하나를 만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info 이런 변수를 만들어서 그거에 대한 포인터를 넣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엑스트라 정보들인데, 엑스트라 필드 정보들인데 여기는 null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필드 그 정보에 대한 그 length 길이인데 그, 그 길이가 영입니다. 영으로 설정할 거고, 그 다음에 extra global에 대해서도 역시 포인터를 포인터니까 null로 입력할 거고요. 그거에 대한 길이도 역시 영으로 설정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항목이 코멘트죠. 그래서 코멘트라고 이제 문구를 써줄 거고요. 그 다음에 들어간 게 압축 레벨인데 압축 레벨은 zdeflate라는 요 문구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압축이 되게 되는 거죠. deflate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압축을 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비어 있죠. 하나 더 빠진 것 같아요. 하나 더 있죠. 압축 레벨이 있습니다. 압축 레벨은 zd compression이라는 요 항목으로 이렇게 추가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요 앞에까지 아래로 내려서 보면은 이렇게요. 첫 번째 값으로는 제트에프에 대한 값, Z 파일에 대한 값, 그 다음에 파일 목록에 대한 거, file info에 대한 거, 그 다음에 extra info, extra 정보, 엑스트라 정보에 대한 길이, 엑스트라 정보, global extra죠. 엑스트라 정보에 대한 포인터, 길이, 그 다음에 코멘트, 그 다음에 그 여기 있는 세, 네 번째 값은 어, method죠. 예, method에서 deflate 알고리즘으로 압축을 한다. 이제 여기서는 그 다른 압축 알고리즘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Z deflate에서 deflate 알고리즘만 사용한다라고 해야 돼요. 기본 deflate 알고리즘. 그 다음에 Z deflate compression에서 압축 레벨을 어, default compression이라는 방법, 즉 속도도 중간이고 압축도 중간인 걸 사용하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Z file info에 대한 거를 한번 세팅을 해 봅시다. 일단은 요 Z file info에 대한 거를 잠시 들어가서 확인을 해 보게 되면 여기에는 뭐 어떤 내용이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네요. 있는데 보니까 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면은 그 데이터 파일이 언제 만들어져 있는가에 대한 정보예요. 그래서 도스 데이터가 이 도스 데이터가 영이, 영이면 요 위에 값을 사용합니다. time tm underbar z라는 데이터 타입으로 그 사용하게 돼요. 여기에는 그 파일이 파일에 대한 시간 정보가 들어갑니다. 언제 만들어졌고 뭐 몇 년도고 뭐 이런 정보가 들어가요. 그래서 자, 요 부분 한번 세팅을 해 볼게요. 일단은 모든 데이터를 비웁니다. 일단은 그 포인터로 영 하고요. 영 하고 size of zip file info 해서 이렇게 일단 비웁니다. 비워주고요. 그러면 이제 그 내에 있는 도스 데이터라는 부분도 지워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을 알아내야 되죠. 자, 시간을 좀 현재 시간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래서 include ctime이라는 헤더 파일이 있어요. 이 내에는 이제 파일 현재 시간을 얻을 수 있는 게 있는데 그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time underbar t라 여기 일단 그 time이라는 함수가 내부에 선언되어져 있습니다. time이라는 함수가 선언되어져 있어요. ctime에는 이게 뭐 stand가 들어가야 되는지 time이라는 함수가 선언되어 있죠. 그 다음에 그 포인터로는 포인터로 그 들어가는데 그게 time t에 대한 그 포인터가 들어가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time t라고 time underbar t라고 해서 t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엔티라 그럴까요? 엔티라는 이름으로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이 t, 엔티라는 요 변수에 뭐가 들어가는 거냐면 현재 시간이 들어갑니다. 현재 시간을 현재 시간이 여기 들어간 정보는 이제 그 어떤 시간이냐면은 초 단위의 시간이에요. 천구백, 그, 어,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천구백 몇 년도인지 모르겠는데, 그 특정 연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도 기반으로 해서 한번 찾아볼게요. time이라고 이렇게 입력하면은 아마 그 찾을 수가 있을, 없나요? 다른 걸 해볼게요. local time, 로, local time이라는 이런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 찾아보면은 C 함수 쪽으로 이렇게 연결돼요. 되는데, time이라는 그 함수는, time이라는 함수는 보면은 천구백칠십 년 일월 일일을 시작점으로 해가지고 시작으로 해서 얼마만큼 시간이 흘렀는지에, 얼마만큼 시간이 흘렀는지에 대한 정보인데 단위는 초예요. 천구백칠십일 년도, 칠십 년도 일월 일일 중심으로 해서. 그래서 이 시간은 유티에스라고 해서 쉽게 말하면 뭐 그리니치인가요? 그 표준 시간 있죠? 표준 시간 정보입니다. 그리고 단위는 이제 숫자로 떨어질 거고요. 그래서 이게 실제 사용되려 그러면은 어떤 형태로 되냐면 local time이라는 요 함수에다 집어넣어서 local time이라는 함수에다가 local time이라는 함수에다 집어넣고 여기다 뭘 집어넣냐면 이 엔티라는 요 엔티라는 요거에 대한 포인트를 그대로 넣어주고요. 그럼 여기서 반환되는 데이터 타입이 티엠이라는 데이터 타입입니다. 티엠이라는 데이터 타입이에요. 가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티엠이라는 데이터 타입이 있어요. 여기 포인터인가요? 여기 이제 그 인자로 그 포인터로 해서 time t에 대한 포인터를 던져 넣으면은 여기에 이제 값이 하나가 떨어집니다. 뭐냐면은 tm 이게 structure인데요. Structure time t에서 n, 어, t 데이터 이렇게 부를까요? 이렇게 이제 저장되면은 여기에 이제 그 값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 여기 이제 그 티엠에는 그 몇 년도 이런 정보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보를 여기다 이제 넣으면 되죠. info에 어, time z에다가 hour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 티엠에 티엠에 아, t 데이터군요. t 데이터에 이렇게 시간, info에 티엠제트에 티엠의 mdate는 t 데이터에 아, tm date 이렇게, 그다음 info의 tmz 데이터에 m은 t 데이터에 tm 뭐 minute, 그 다음에 info의 뭐 tm 데이터에 month, 그래서 t 데이터에 tm month라는 게 있을 겁니다. month. 그 다음에 info의 tmz 데이터에 tm의 second 해서 어, 데이터에 tm underbar second info의 tmz 데이터에 tm year 에서 여기다가 t 데이터에 t 데이터에 tm years라는 데이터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죠. 그럼 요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시간 정보가 이제 기록이 될 겁니다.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일일이 이런 식으로 이제 해주면 돼요. 그래서 time이라는 변수로 현재 시간을 얻어오고, 그럼 이게 단위가 초니까, 초단위니까 천구백칠십 년도를 칠십 년 일월 일일 중심으로 된 시간이니까 이거를 실제 시간으로 바꾸려면 local time을 통해서 호출하게 되면은 struct 티엠에 대한 포인터가 날아옵니다. 이 포인터를 이용해서 쭉 처리를 해주면, 처리를 해주면 어, 그 데이터를 얻을 수 있게 돼요. 이 포인터는 local time이라는 건 내부에 선언되어 있는 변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포인터입니다. 그래서 그 메모리를 소멸을 하지 않아도 돼요. 이미 내부에 있는 그 변수이기 때문에. 근데 뭐 static이나 이런 거라면 선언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느낌상으로는요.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넣으면 생성이 되어지고 반환값은 그 보니까 그 integer 형식으로 반환이 되도록 되어 있어요. 이 반환값이 뭐 어떤 의미를 갖는지는 뭐 제가 이게 설명이 이 부분이 제가 에이피아이를 좀 확인을 해봤는데 설명이 좀 자세히 안 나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여기 보면은 나와 있나요? 자세한 정보가 이 반환값에 대한 거를 제가 아직 자세한 걸 못 본 것 같아요. 일단은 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요. 자, 그리고 이렇게 파일 목록을 열었으니까 또 파일 목록을 닫아야 되겠죠. 그래서 zip close new file in new file in zip이라는 이런 게 있을 거예요. new zip close file in zip이라는 그 명령을 통해서 이렇게 넘겨주면 이제 다, 파일 목록이 닫아집니다. 그래서 파일 목록이 생성하고 닫고, 그러면 결국은 어디다가 화-, 기록을 하면 여기서 기록해야 되겠죠. 여기서 기록 시점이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이 사이에다가 이제 데이터를 기록하는 부분을 넣어야 됩니다. 자, 데이터를 기록하기 위해서 파일을 오픈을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오픈하냐면은 if and stand죠. stand ifstream이라는 거를 해서 fp 열 거고요. 에프피로 해서 뭘 열 거냐면은 씨 점 제이피지라는 이름을 파일에 열 거예요. 그리고 열 때에 모드는, 모드는 binary 모드로 열 거고요. 만약에 정상적으로 열지 못했다. 열지 못했다. 그러면은 어, 벗어나야 되겠네. 그쵸? 더 이상 진행하면 안 될 테니까. 그래서 이렇게 벗어나니까 여기도 뭐가 됩니까? 아, do while문이 하나 더 들어가 주면 좋겠네요. do while false 이렇게 해서 그 while문을 벗어나면 되겠죠. 만약 정상적으로 열렸다 그러면 F 열었으니까 닫아줘야 되겠죠. F close를 통해서 닫아줘야 될 겁니다. 닫는 작업 해야 될 거고요. 그러면 결국은 어디서 쓰면 됩니까? 자, 이 부분에서 최종적으로 쓰면 되겠네요. 자, 쓰기 위해서 버퍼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const int의 버퍼로 해서 천이사, 즉 천이사 단위로 파일을 읽어서 그 읽은 내용을 기록하겠다라는 의미가 되죠. 자, 읽는 과정은 이렇게 읽으면 될 것 같네요. 뭐냐면 에프피의 read라는 그 구문으로 해서 어, 버퍼를 하나 만들어야죠. F에서 어, in이라는 버퍼를 만들고요. 사이즈는 버퍼만큼 이렇게 지정을 합니다. 따라서 read 할 때에 read 할 때 첫 번째 인자로 캐릭터에 대한 포인터가 들어가니까 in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얼마가 됩니까? 예, 버퍼만큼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네요. 그럼 최대 버퍼만큼 읽은 거고요. 그쵸? 최대 버퍼만큼 읽은 거고, 실제 읽은 사이즈는 read size, read, read size라는 이름으로 해서 에프피의 zcount라는 거로 하면은 그 읽은 실제 읽은 데이터가 나오죠. 그럼 이 실제 읽은 데이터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제 다 쓰면 되죠. zip write, zip write in while zip이라는 게 있어요. zip write in while zip이라는 명령을 쓰면 됩니다. 자, 제트에프에다가요. 그 다음에 변수는 어, void에 대한 포인터네요. 어, const void에 대한 void에 대한 포인터인데 실제로는 여기서는 in이라는 버퍼가 넣으면 되고요. 길이는 얼마입니까? read size만큼을 쓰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쓰는데 어떻게 써야 됩니까? while을 다 읽을 때까지 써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do while문이 또 들어가겠네요. 이렇게요. do while문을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지금요. 이렇게 해서 이런 구조가 되겠네요. 자, do while문은 언제까지 하는 겁니까? 모든 while을 읽을 때까지. 거꾸로 얘기하면은 어, 끝나지 않은 동안에는 계속 하는 거죠. 그래서 끝나지 않은 동안에 한다라고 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에프피오, 에프피 점 이오에프. 자, 끝나지 않는 동안에는 계속 읽어서 그 기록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죠. 그럼 이렇게 하게 되면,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면은 while을 닫고, 그러면은 이제 기록이 완료가 된 겁니다. 기록이 완료가 되면 목록을 닫고 이제 최종적으로 while을 닫고 이제 이렇게 생성이 되는 거죠. 자, 결과물을 만, 확인하기 위해서 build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압축을 어, 컴파일을 하고요.
어, local time에서 경고가 나왔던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한번 경고 확인해 볼까요? local time의 경고가 뭐냐면은 이 명령어가 새로 최근에 그 새로운 명령어가 있는데 그 명령을 사용해라라는 내용이네요. 그 사구구육에 대한 경고니까 이 부분을 일단 무시하도록 좀 이따 설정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요 부분은 이 gcount가 그 gcount의 정수 크기가 integer, integer 크기보다 크다 그래서 큰 값을 적은 값에 대입하게 되면 잃어버릴 수가 있다라는 내용인데, gcount는 버퍼 최대 크기가 버퍼만큼밖에 안 되죠. 최대 커야 천공이사니까 얘를 강제로 int로 이렇게 변환을 하도록 문제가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properties에서 all 쪽을 들어가서 all properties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어드, 그 씨 플러스 플러스에 C 플러스 플러스 쪽에서 advanced 쪽에서 disable suspicious warning이라는 부분에다가 사구구육을 쓰고 세미콜론 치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컴파일 해보면은 이제 경고가 없이 정상적으로 컴파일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테스트만 남았네요. 자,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libz의 bin이라는 폴더에 가서 그 debug용 디엘엘을 복사를 해서 어디다 넣습니까? MyDemo 안에 zip sample 일 쪽에 debug라는 폴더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c 점 제이피지 파일을 압축을 했었죠. 그래서 c 점 제이피지라는 파일하고 동시에 이렇게 같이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정보를 확인을 해보게 되면 그 c 점 제이피지라는 이 파일을 확인을 해보게 되면 어, 이렇게 코알라 그림이 그려있는 이미지 데이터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한번 압축을 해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서 압축하고 끝났습니다. 더블 클릭해서요. 그래서 압축 데이터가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만들어진 압축 데이터를 어, 알집으로 열어보겠습니다. 알집으로 열어보면 여기 아까 global comment라고 제가 입력한 부분이 있었죠. 마지막에 코딩이 생각이 안 나실 수도 있는데 마지막에 zip cross 하면서 global underbar comment라는 부분을 제가 입력을 했는데 그 부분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또 코멘트라고 한 적이 있었죠. 여기 보면은 c 점 제이피지를 만들 때 c 점 제이피지를 만들 때 여기에 코멘트를 따로 이렇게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파일 단위로 코멘트를 추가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전체 파일을 대해서 또 코멘트를 추가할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압축된 데이터가 여기 있는데 이 압축된 데이터를 어, 풀어보겠습니다. 어, 풀어보기 위해서 자, 한번 풀어볼게요. 풀고 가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C 폴더에다가 생성이 되어졌는데 이걸 확인을 해보면 사진 뷰어를 통해서 확인해 보게 되면 정상적으로 압축된 데이터가 풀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시간 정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늘이 지금 이천십삼 년, 음, 이천십삼 년 사월 십삼 일 열 시가 약간 넘었네. 열 시 사십 분쯤에 그로 해서 기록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압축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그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축 파일을 생성하는 명령어는 zip open이라는 명령어로 생성을 한다. 그래서 여기에 그 append mode를 설정한다. append mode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 생성하는 쪽이니까 append underbar status underbar create라는 명령을 사용해서 생성을 했었고, 생성이 되어지면 필히 어떻게 됩니까? 닫아야 됩니다. 그래서 zip close라는 명령으로 닫아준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zip 파일이 생성이 되어지면 그 내에 목록을 만들어야 되는데, 목록을 만드는데 이 목록을 만들 때 읽기 전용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목록을 만들 때 zip open new file in zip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목록을 생성을 해요. 그리고 zip write in file in zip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그 목록에다가 파일을 기록을 합니다. 기록을 하고 그 다음에 F 어, 여기 zip close file in zip을 통해서 그 목록을 닫게 되고요. 그다음에 목록을 만들 때에 목록을 만들 때에 압축률, 압축 레벨을 설정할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뭐 빠르게도 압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압축률이 높게도 압축할 수 있고, 뭐 그럴 수 있고, 그 파일 단위로 된다는 소리죠. 결국은 파일 단위로 된다는 소리는 그 저번에 zlib 배울 때에 블락이라는 걸 배웠었죠. 그 블락 단위, 블락이 생성이 되어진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냐면 압축 레벨이 바뀌면 블락이 바뀐다, 생성이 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래서 압축 레벨을 설정하는 옵션, 그 함수가 있다. 그러면 아, 새로운 블락이 만들어주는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뭐 deflate 설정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파일을 쭉 읽어서 zip write in file in zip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이제 기록을 해주면 정상적인 압축 파일이 만들어지게 됩니다.